구독하면 너도 챌린저!
요겁니다. 소울파이터 현상금 프로모션 뽑기인데 보니까 드레이븐 천장이 그래도 15개, 그러면은 6000개, 천장 6000코어입니다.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방 5개 갑니다. 요거 하나 받아주고요. 아, 근데 이거 보상을 왜 안 받아지냐? 이거 뭔가 오류난 것 같은데? <laughs> 자, 5개 사서 다시 5번 열자. 제발 좋은 거! 제발요! 아, 진짜 소울파이터 그건 또 꽝. 아, 진짜로. 역시 이것도 안 받아지죠.